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. 멘탈이 살아남고 싶다면 뒤로 가기를. 이상하리만치 신명난 음악과 함께 학교로 달려가는 그녀는 뭔 이상한 연기력으로 지 혼자 자빠집니다. 그녀를 도와주는 한 시민.
大丈夫です。
마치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뻔뻔하게 다시 학교로 가는 그녀 뒤에 날벼락이 떨어집니다. 마른 하늘의 날벼락도 이상한데 갑자기 불어온 세찬 바람. 또 이상한 연기력으로 날아가는 그녀는 더 이상한 옷차림의 아저씨에게 도움을 받습니다. 그리고 뜬금없이 나타난 외계 생명체. 외계 생명체랍시고 말도 안 되는 CG에 놀라버린 그녀는 이런 영화에 출연한 걸 후회하며 냅다 도망을 칩니다. 저거 지 혼자만 살려고 이런 상황이 기도 안 차는 이 남자. 설상가상인가요? 옆을 보니 또 다른 외계 생명체들이 즐비해 있네요. 어찌됐든 이 상황을 해결하고자 근처 당구장에서 세벼온 8번 공을 꺼내는 이 남자. 그는 이 공을 이용해서 외계 생명체보다 더 이상한 장난감 칼을 만들어냅니다. 그렇게 칼과 물알체가 되어서 한 몸으로 싸우는 이 남자. 도망간 줄 알았던 여학생은 이런 신기한 광경을 몰래 훔쳐보고 있었네요.
すごい、かっこいい。
아, 저 아저씨나 진짜 연기 더럽게 못하네. 이 아저씨도 꼴의 남자인가요? 여학생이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고 오만 개똥품을 잡습니다.
やった。
더럽게 연기를 못하는 그녀와 굳이 안 해도 되는 오바 연기를 펼치는 이 아저씨가 영화를 말아먹으려 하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외계 생명체는 강력한 공격을 퍼붓습니다. 그렇게 8번 공을 놓치고 마는 아저씨. 이상한 연기력을 선보이는 이 아저씨가 멋져 보였는지 숨어있던 여학생은 지 것도 아닌 이 아저씨의 물건을 세벼갑니다. 하지만 이건 그녀의 큰 실수였죠.
何？
오, 흰색. 그렇게 비루한 자기 몸뚱이보다 더 큰 슈퍼건을 얻게 된 그녀.
何？
이왕 이렇게 된 거 그녀는 이 아저씨를 제끼고 자기가 영화를 살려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. 주인공의 자리를 지키고자 기를 쓰고 빠닥빠닥 일어나는 이 아저씨. 하지만 그녀의 본심은 영화고 나발이고 그냥 이 아저씨를 처치해서 자기가 주인공이 되려는 심보였죠. 그녀의 공격을 냅다 피한 아저씨. 전화위복으로 찌끄레기 외계 생명체들이 다 죽게 되고 그녀는 뻔뻔하게도 마치 자기가 알고 그랬다는 듯이 태연하게 공격을 퍼붓습니다. 그리고 이상한 연기력을 선보이며 필살기를 날리는 그녀. 이 총의 주둥이는 상평통보인가요? 뭐 어찌어찌 외계 생명체는 무찔렀지만 아저씨를 공격한 거에 대해서 혼날까 두려운 그녀는 힘든 척 쓰러지는 개수작을 선보입니다. 이렇게 영화는 끝이 나는 것 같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영화는 2편이 있습니다. 조만간 2편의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앗싸 가오리!